먼저 24평형은 15억 2천에서 17억, 34평형은 18억 5천에서 21억, 45평형은 23억에서 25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간경을 누릴 수 있는 마래푸는 더블 역세권에 직주 근접이 용이해 인기가 좋은 마포 랜드마크 단지입니다. 저층 급매부터 다양한 물건 현재 보유 중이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오늘은 주변 인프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단지 주변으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트나 음식점, 카페, 병원, 학원 등 다양하게 위치하고 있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다음은 마포래미안 푸르지오에서 현대백화점까지의 거리입니다. 자차로 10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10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세브란스 병원까지의 거리입니다. 마래푸에서 자차로 10분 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한서초등학교, 아현초등학교, 아현중학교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마포래미안푸르지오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